안녕하세요. 예, 뽀빠이입니다. 보여 작아도? 저는 잘 모르시겠지만 대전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입학해서 1등으로 졸업하고 고려대학교로 또 1등으로 입학해서 1등으로 졸업한 사람하고 동창입니다. 그래서 여기 와보니까 단양을 참 좋아하거든요. 제가 쏘가리를 좋아하거든. 또 마늘 좋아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와서 보니까 올 때마다 발전이 없었는데 이번에 오니까 참 도담사무 옆에 길이 넓어졌고 그때 공사 중에 왔다 갔다 했거든요. 참 좋아졌네요. 이제 더 좋아지고. 근데 이상한 게 모텔이 늘어나는데 왜 애들은 줄어? 자꾸 이해가 안 가. 그죠? 저는 아들 하나 딸 하나 데리고 살고 손자만 셋입니다. 근데 얼마나 좋으냐면 행복해요. 뽀빠이가 지금 나이가 99단 끝자리야. 99, 81. 벌써 80이 넘다 보니까 아하 어떻게 살았나 싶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키 작지 새까마지 잘생긴 거 없지. 나보다 얼마나 잘생겼어. 그런데도 그렇게 바쁜 사람. 또 인기가 있었고 감사하잖아. 나 같은 놈 뭐 <clears throat> 단양에도 잔뜩 해. 그런데도 이게 바쁘고 고맙고 80이 넘어도 바쁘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저는 돈이 없어요. 그런데 좋은 게 빚이 없어요. 돈이 한 푼도 없는데 대출이 없어요. 그냥 살아. 빚은 없지만 욕심을 버리면 아무 상관없어. 내가 더 크고 싶다 그래서 크는 것도 아니고. 오늘 와보니까 이근규는 저 오래됐어요. 한 20년 됐지? 그대로야. 변함이 없어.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 왔어요. 변덕스럽고 의리 없으면 안 와. 뽀빠이는 의리 하나로 살아왔어. 군 이혼하면서도 그 8,000명을 제일 조그만 내가 호령을 했잖아. 우정의 무대에서. 전 국민을 울렸잖아. 대단한 놈 아니야. 조그만 놈이. 그런데 세상에는 작은 것이 일을 내.
라이터가 금으로 됐다고 그래도 조그마한 라이터 돌이 없으면 있으나 말아. 등잔불이 등장 순금으로 됐다고 그래도 성냥이 없으면 촛불만 못해. 우리가 작지만 얼마나 당당해. 서수남이 같은 경우 요새 안 불러. 너무 커서 부담스럽다고. 나는 만만하잖아. 한 입에 쏙 집어넣고 싶고 인절미처럼 콕콕 찍어서. 그렇듯이 사람이 쓸데없이 크는 것보다 마치밖에 작은 게 좋아요. 쓰잘데기 없이. 이 어르신들 좀 계신데 사랑해야 돼요. 왜? 이분들 때문에 안양이 이 회관도 있는 거야. 저분들이 흥청망청했으면 아무것도 없어. 감사하게 살아. 그런데 치매는 무서운 거야. 별거야 치매가. 자기 아들을 몰라보거나 마누라를 보고 누구냐고 물어보고 미쳐. 나 아는 사람도 84세인데 신문 보고 돋보기 쓰고 신문 보다가 오줌 마려워서 화장실을 갈 때 갔는데 돋보기 쓴 채로 지꺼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에이! 내 거 아니라고. 돋보기 써서 보니까 이만하게. 그래서 오줌을 안 놓은 게 이게 치매. 별게 치매가 아니야. 여러분 어르신들을 잘 공경하면 그걸 본 자식들이 또 그대로 하고 그걸 본 손자들이 그대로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 집이 우리 동네가 우리 단양이 우리 경상도가 충청북도가 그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왜? 부산에서 불이 났다는데 단양에서 팟캐스트 들고 댕겨? 어? 그거 헛짓이잖아. 우리 동네만 불 안 나게 해. 단양만. 제천은 제천만. 그리고 우리나라는 불 안 나. 왜? 영월에도 불 났는데 여기서부터 울어. 왜 울어? 그래서 자기 분수만 잘 지키고 뽀빠이파 국회의원 안 하잖아. 왜? 싫어. 내 승미에 맞지를 않아.
내 승질 급하고 리더십이 강해. 난 대장을 해야 돼. 국회의원 갖고 대통령 해야 돼. 근데 대통령 하나밖에 안 되잖아. 아니, 그거 하다가 죽어. 지금 봐. 얼마나 불쌍해 대통령. 고생하고 죽어라고 해봐도 욕하고 뭐라고 해도 미치겠어. 난 그런 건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건 김치에 밥 따뜻하게 해서 말아서 짠지 올려갖고 먹는 거 좋아해. 나 지금도 그거 먹고 왔어. 능이버섯 묵은지 있냐? 묵은지에다 밥 올려서 먹고 왔어. 그래야지 편해. 왜 헛폼을 잡아? <clears throat> 여기 국회의원 한다고 나왔는데 난 말려 말려. 지금 뭐 학비가 어떻다 의료 뭐 얘기했는데 거짓말이야. 대통령도 그거 한다고 해놓고 못하잖아. 근데 어떻게 국회의원도 안 됐는데 한다고 거짓말 한 거야. 되면 해준다. 되면 또 안 해. 바쁘다고. 그런 부탁하지 말고 알아서 잘 하십시오. 그렇게 하셔야 돼요. 내가 국회의원이 되면 어쩌고저쩌고 다 거짓말. 승질 급한 놈 있어. 새벽 2시에 불나봐. 정신이 하나도 없어. 자는 아들 보고 뭐라고 해. 아버지가. 야! 119가 몇 번이냐? 정신이 하나도 없잖아. 119가 몇 번이냐? 그럼 자들 아들도 놀래가지고 114로 물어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쁘면 정신이 없어. 여러분, 정말로 단양을 위해서 정신 차리고 투표 잘해요. 옛날에 이명박이가 12명 나와서 대통령 많이 나왔지? 그중에서 제일 표가 적게 나온 놈이 세상에 개표 보러 가서 개표. 왜가 하나도 안 나왔을 텐데. 보고 오니까 마누라가 찜질하고 있어. 밉살스러워. 남편이 와. 어이구 어디 갔다 왔어? 남편이 개표니까 갔다 왔지. 어이구 병신을 거길 왜 가? 몇 표 나왔어? 그러니까 그놈이 당신하고 나하고 두 표 나왔대. 그러니까 마누라가 벽에로 패면서 뭐라고 그래? 두 표! 쳐보던냐? 나도 안 찍었는데 이 새끼야. 본 마누라도 안 찍었는데 두 표야? 그럼 쳐보던 거야. 까미 아니걸랑 하지 말어. 그런데 이근규는 안 나오기가 좀 아까워. 아직 배터리가 남았어. 박수 한번 줘.
나는 될적 모르는 놈만 와. 내가 가서 이거 해주고 되게 되더라고. 이번에 저 책 좀 보세요. 그렇게 바삐 돌아다니고 안 죽은 게 다행이야. 나는 국군장병 임무공연만 4,300번 했어요. 57년간. 군인들 격리 얼마나 힘들어. 지금 죽어서 힘들어서. 그래도 할 일 했고 심장병 600명 수술해줬어. 나 아니면 죽었어. 거기다 102억 썼어. 그 수술 안 했다고 해서 102억을 내가 이제 갖고 있을 것 같아? 딴짓하고 엉뚱한 짓 했지. 다행이야. 소파 방정환 선생님 찾아가니까 아파트 9평에 11식구가 살아. 이런 개새끼들 나라가 이런 사람이. 내가 3년간 노트 팔고 책 팔고 병 팔아갖고 64평짜리 아파트 사줬어. 그리고 나 지금 25평에 살아. 32년째. 넓고 좋아. 왜 집세 달라고 하던 도 없지. 이자 달라고 도 없지. 마누라하고 둘이 편안하게 행복하게 삽니다. 저는 마누라하고 지금 60년째 삽니다. 마누라 하나 데리고 그렇게 산다는 게 어렵더라고. 나는 처음에 결혼한 그 여자야. 최고야. 어쩜 그래? 그치? 그때 그 여자지? 어딨어 부인? 일어나봐. 여러분 여기보다 저 부인이 더 고생해. 박수 크게 보내. 남편이야 국회의원 된다고 이러지만 저 부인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개 하기 싫은 거야. 그래도 해야 돼. 얼마나 힘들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저는 정말로 이게 모두 떳떳해. 왜? 집은 25평, 건강 80평, 행복은 150평에 삽니다. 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부러워하지 마라. 마약 때문에 죽은 이선균이가 아파트가 몇 평인지 알아? 놀래. 저금을 얼마나 해. 근데 자살했어.
그런데 나 같은 놈은 10번 죽어도 싸지. 근데 안 죽어. 왜? 왼수가 부름이 많어. 의리하라. 나 의리 배반하지 않아. 오늘 왔어. 얘 선거운동할 때 내가 오늘 하루 와서 차 타고 막 돌아다니게. 어? 또 경선해야 된다며. 그 빌어먹을 놈 그거. <laughs> 나는 그거 안 해. 그냥 살아. 여기 좋은 친구 만나서, 야, 어디 갔냐? 농협조합장. 학수. 일어나. 학수 어딨어? 이사님은? 어디요? 저 둘이 나하고 갑장이야. 얼마나 좋아. 우리 조합장은 6번 했대. 저 제천 위림지에서 놀이공원에, 놀이공원. 나 올해 빙어철에 빙어 잡아준다고. 이게 얼마나 행복해. 빙어 잡고 내가 돈 내야 되냐? 그래. 얼마나 좋아. 여러분, 내가 지금 좀 모자라다고 절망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냥 살아. 뽀빠이 키 작다고? <laughs> 나보다 작아도 기어다니는 놈 많어. 왜 작어? 고종황제가 158이야. 순종 156. 등소평 158. 어? 또 나폴레옹 159. <laughs> 다 160이야. 내가 뭐가 작아? 그런 놈도 있는데 왜 작아? 내가 무슨 얘기 안 할게. 키 큰 놈하고 나하고 학교 다니면서 학생회장이 나왔어. 출발했는데 내가 1번, 그놈 2번인데 키가 190이야. 여학생하고 합해서 학교 다니는데 내가 불리해 못생겨서 작고. 근데 프래카드를 적어서 밤에 몰래 걸었어. 내일 아침에 투표니까. 작지만 큰 사람. 딱 아침에 등교 딱 오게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작지만 큰 사람의 작자의 기억이 투덜덜 나갔어. 어이, 작지만 큰 사람. 바로 당선됐잖아 내가. 뭐가 기죽어, 뭐가 기죽어. 여자인데 그거 못했지. 여러분 정말 올 4월 달에 저 와서 축하 파티를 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오게 된다면, 오케이?
그래. 내가 국회의원 얘기 하나 할게. 잡아가도 좋아. 뭐 이런 나이 먹고 잡아가서 뭐해. 국회의원 잘 들어야 돼. 국회의원이 잡혀와서 판사가 의원님 돈 20억 받았어? 그러니까 내가 받은 게 아니고 내 비서가 받았습니다. 그거 누구 줬다며? 아니 그것도 비서가 한 일이나 나 잘 모르겠다고. 그래? 그런데 사모님이 임신했다며? 그러니까 아이고 비서가 한 일은 내가 모른다. 다 비서한테 미루는 게 국회의원이야. 제가 3년 전에 재판가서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때 청와대 개가 안 짖는다는 얘기, 그거 제 겁니다. 갔다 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인데 청와대 개가 안 짖어, 안 짖어. 왜 안 짖어? 그랬더니 주인이 도둑놈인데 어떤 놈 보고 짖냐고. 그 얘기했다가 뒤지게 혼났습니다. 홍준표네 개가 안 짖어. 왜 안 짖어? 그랬더니 주인이 개소리 다 하는데 씨발 내가 할 소리. 전두환 내 집 개가 안 짖어. 왜 안 짖어? 그랬더니 주인이 29만 원밖에 없는데 짖어봤자 뭐 가져갈 것도 없고. <clears throat> 내가 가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 개를 잡아와야지 왜 나를 잡아오냐. 개가 그랬지 내가 그랬냐. 여러분 정말 세상은 재밌는 세상인데 조금만 노력하고 조금만 희생하고 보자고. 좀 고생 좀 해. 그럼 괜찮아. 다 잘 살게 되고, 잘 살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달려서 도장 푹 찍는 거. 그래 물건 괜찮잖아? 어?
아주 좋아요.
그래, 국산치고 잘 나온 편이야. 나는 불량품이야. 참 기대하고 사랑하고 또 나를 이렇게 도와주는 내 매니저가 우리 후보자하고 같은 학교 나왔어. 나도 고려대학교 나왔어. 근데 후배 새카맣게 몇 년도 입학? 79년도 입학? 내가 63년도 입학이야. 참 이러니 키를 나이대로 먹어야 돼. 그만 커. 자, 오늘 여러분들 기대합니다. 그날 나를 초대하라 아사사 보자고. 여러분들한테 달렸으니까 이 두 사람은 정말로 고맙습니다. 예, 책 다 읽었다며. 이 책도 좀 읽어보시고 저 책 저 밖에 두고 사세요. 얼마지? 18,000원. 2만 원 줘. 내 2,000원 줄게.
나도 꼭 가져가서 읽어볼 테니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았죠? 재밌게 사세요. 알았나? 네. 자, 박수 세 번 시작. 이근규는 살림꾼이다. 그리고 머슴, 여러분의 머슴 이근규. 저한테 칠 박수가 남았걸랑 이근규를 위해서 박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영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